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cu 편의점 갖다 구입한 집밥은 CU 만능 볶음 고추장 김밥 제품 되겠습니다. 맛의 종지부를 찍는 신제품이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요런 식으로 고추장으로 비낀 것 같은데요. 200g에 324kcal고요. 가격은 1800원. 데워 드시면 더욱 맛있다니까 그냥 먹어도 괜찮긴 하겠죠. 둘 다 먹어보죠. 뭐 되어 있고 소고기가 호주산이 들어가 있네요. 그러니까 볶음 고추장 해가지고, 그냥 고추장이 아니고 고추장에다가 이제 그 뭐 소고기나 돼지, 보통 소고기 많이 있는데 그거 넣고 이제 볶아서 만든 것 같고요. 그거 말고는 재료가 없어. <laughs> 안 써 있는 건가? 자, 나트륨은 생각보다 낮아서 46% 정도고요. 김밥 하나에 46%가 낮은 건 아니죠. 당류 10g 정도. 그 다음에 다른 거 영양성분 괜찮네요. 괜찮은 것 같고, 이쪽에 보시면 다 써있네. 뭐 단무지, 절임류 등등 들어가 있고, 청탑에서 제조한 제품 백종원 씨가 만드셨나 보네요. 자, 당김으로 했어. 자, 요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자, 겉에 보다는 저 맛살 들어가 있고 단무지 들어가 있고, 자, 이렇게 밥 들어가 있는 정도 되겠는데, 하나 먹어보면 밥 살짝 간간하고요. 조금 짜긴 하다, 살짝. 처음에는 좀 햄이 별로 없어서 좀 먹는 게 좀 별로였는데 단무지가 너무 크다. 자, 이것도 단무지가 없어. 아무래도 이렇게 재료 햄하고 맛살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은데, 그냥 뭐 볶음밥식으로 돼 있어서 그냥 먹기는 편한 것 같고요. 나머지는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요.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확실히 데워 먹으니까 맛은 더 좋고요. 데워 먹은 차이는 그 뭐라 그럴까? 따뜻한 밥에다가 고추장 비벼 먹은 듯한 느낌 되어 있고, 뭐 속 재료는 뭐 1800원짜리라서 크게 뭐 마음에 들진 않는데, 뭐 재료가 골고루 있진 않고요. 그냥 투박하게 들어가 있고, 뭐 햄이나 뭐 맛살이 뭐 아주 좋다 뭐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적당히 괜찮은 정도인 것 같네요. 자, 요거 치즈 라볶이 뭐 만들어 먹어봤는데 여기다가 찍어서 치즈랑도 잘 어울리는데 <laughs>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나와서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뭐 그냥 뭐 아주 맛있다 뭐 그보다는 독특하다 그보다는 그냥 적당히 먹을 만한 정도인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